자, 일단 여러분들 다시 이제 오 회입니다. 우리 구 회 말도 잘 던져주고 있고 지금 우리가 계속 방망이는 잘 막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꼭 역전할 수 안 된다, 못한다 하지 말고 어떡해! 일 번 타자 좌익수 로하 야야야 후. 자, 다 같이 목소리 모아봅니다.
케이티 로하스 케이티 로하스 케이티 로하스 케이티 로하스 케이티 로하스 케이티 로하스 파이팅!
파이팅!
케이티 로하스
로하스! 짝, 짝, 짜자작!
로하스 홈런! 로하스 홈런! 로하스 홈런! 로하스!
박수! 자, 하나만 딱 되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의 응원의 목소리 모아서 로하스 하면 파이팅! 로하스! 파이팅! 로하스! 파이팅! 다 같이 로하스! 빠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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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 준비하시고
로하스 로하스
로하스
로하스
케이티위
케이티 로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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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티 위즈 로하스.
박수! 자, 지금 우리가 오늘 방망이 여러분들 안 맞는 건 아니에요. 다시 한번 목소리 모아봅니다. 이 번 지명타자 강백호!
I'm begging, begging you to put your Begging you to put your loving hand out.
강백호
케이티 위즈
점프!
케이티 위즈 강백호 승리를 위하여 케이티 위즈 강백호 케이티 위즈 강백호 케이티 위즈 강백호 승리를 위하여
다 같이
케이티 위즈 강백호
짝짝짜자자
강백호 홈런! 강백호 홈런!
강백호 화이팅! 뭐 안타 칠 수도 있고 못 칠 수도 있고. 삼 번 타자 삼루수 허경민. 노래소리 큰 소리로 Let's go! Hey!
케이티 허경민 안타 허경민 케이티 허경민 안타 허경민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케이티 승리를 위하여 케이티 허경민 안타 허경민 케이티 허경민 안타 허경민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케이티 승리를 위하여 파이팅!
케이티 허경민! 더 크게! 나나나! 오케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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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 때렸어요. 허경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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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번에 넘기도 박수 박수! 허경민 화이팅! 사 번 타자 포수 장성우!
Everybody's going to the party, have a real good time.
장성우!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다 같이 짝짝짜자자
장성우 홈런! 장성우 홈런! 장성우 홈런! 장성우 홈런!
자, 장성우 하면 날려버려. 장성우
날려버려!
장성우
날려버려!
장성우
날려버려!
장성우
날려버려!
오늘 우리가 뭐 할 수 없는 상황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장성우 하면 날려버려. 장성우!
날려버려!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여자분들 더 크게 하셔야죠. 다 같이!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쳐줘요.